하지마, 내가 찍어줄게. 조금만 더 절로 가. 야, 김유진, 너 또 여기 밖에 나와 있어, 얘. 야, 얘 왜 나와 있어 또?
우리 막둥이.
막둥, 아.
막내, 막내.
지금 둘이 키가 안 맞거든요? 아, 더 위로, 위로, 위로. 아, 위로, 위로. 둘이 사이가 많이 안 좋아 보인다? 얘들아, 어디 갈 거야? 저기요, 김유진 씨. 저기요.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? 유니폼 65파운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 살 바에 해리포터 가운을 사겠어요.
유진이가 또 도망갔다. 아, one plastic bag please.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한데. 이번에 유튜브에서 뵀는데 <laughs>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 네.
그 한국인 직원을 진짜 따로 어떻게 구한 게 된 건지 궁금해가지고.
저 같은 경우는 그냥 무작정 찾아와서 뭐 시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기회가 좀 주어져가지고 이력서 내고
아, 구단에 먼저 그러면은 연락을
여기 와서 막 어떻게 일하고 그런지 물어봤어요. 그래서
다음에도 또 뵙겠습니다.
네.
구독자님들 선물을 사려고 리버풀 안필드에 왔습니다. 보게요 중에 이름이 반다이크야. 누굴 것? 어? 헐, 맞아. 혹시 사이즈는 뭘 사는 게 좋을까요?
보자 보자 보자. 여기 한국 사이즈로도 표시가 되어 있는데?
역시 근본 구단은 맞네요, 리버풀.